내가 지쳐 있을 때, 내가 울고 있을 때 위로가 되어준 친구, 너는 나의 힘이야, 너는 나의 보배야, 천년지기 나의 벗이야. 친구야, 우리 우정의 잔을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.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인생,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. 넌 정말 좋은 친구야. 내가 외로워할 때, 내가 방황을 할 때 위로가 되어준 친구, 너는 나의 힘이야, 너는 나의 보배야, 천년지기 나의 벗이야. 친구야, 우리 우정의 잔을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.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인생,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. 넌 정말 좋은 친구야.
이렇게까지 힘이 드는 걸 처음 만나 설레었던 기억들이 꼭 어제처럼 선명해서 지워지질 않아. 내가 알던 내 모습도
눈썰매 탔어요, 안 탔어요? 이모 막 혼내는 사람 아니야, 이거 쫄아갖고.
당신 무릎 위에 앉아서 사랑 노래 부르며.
오케이. 아이고. <laughs> 이야, 일 등. 자, 아웃. 자, 빨리 잡으면 나와야 돼. 그렇지. 옳지. 송어야 무심하기도 하지. 이 송어가요, 일 급 송어입니다. 일 급 송어. 자, 흔들어 주세요. 흔들어 주세요. 자, 일로 와보세요. 일로 와보세요. 자, 송어 힘 좋죠?
빨리 잡아주세요.
아, 이거 봐, 이거 봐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자, 갑시다. 자, 인터뷰 하실 분들 빨리 잡으면 앞으로 오세요. 자, 좀 쉬었다가 천천히. 한 마리 잡으셨어요? 야, 자, 이쪽으로 오세요. 아, 고기는 바깥으로 빼고. 고기 바깥으로 빼고. 자, 이쪽으로 오세요. 자, 일 번 순으로 잡았습니다. 이쪽으로 오세요. 자, 어디서 오셨어요?
하남에서.
하남에서 송어 먹으려고? 아, 참 죽인다.
네.
누가 오셨어?
남편이.
남편이 누구야? 이야, 잘생겼네. 됐습니다. 자, 그 송어 빨리 갖고 회센터로 가. 빨리 회센터로 가십시오. 자, 두 번째 이쪽으로 오세요. 어디서 오셨어?
수원에서 왔습니다.
수원에서 청평 슬로우파크까지. 예. 오늘 이 송어 잡은 소감 한마디?